매직카드 매진다. 지금 저희는 현재 안과에 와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매직워터는 눈이 나쁘다고 아까 얘기했죠? 네. 지금 현재 현재 매직워터는 지금 안경을 고치, 고친다고 했나? 눈을 확인하러 지금 제 옆에 있습니다. 일단 매직워터가 안경, 안경 그 있는 데 있는데요. 안경점이라고 해야 되나? 안경점? 일단 매직워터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인사해요, 매직브라더. 네, 여기가 안경점입니다. 안경들이 진짜 많죠? 네, 지금 안경을 고르는 중입니다. 네, 여기 선글라스도 있죠? 네, 이렇게 안과가 많은데요. 이렇게 안과 안내 촉지도도 있고, 색이랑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매직워터가 눈이 안 좋기 때문에 안과에 왔습니다. 네, 오늘은 제 동생 매직워터가 눈이 안 좋기 때문에 안과에 와왔는데요. 네, 지금 보다시피 여기는 지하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있습니다. 네, 아무튼 매직워터가 눈이 나쁘기 때문에 오늘 안과에 왔고요. 지금 현재 매직워터는 저기 안경 파는 데에서 안경을 고르고 엄마도 지금 눈이 안 좋기 때문에 엄마도 같이 안경을 고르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치과에서 영상 찍을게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안과에서 영상 찍었고요. 다음 시간에 치과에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안경 많죠? 네, 일단 여기서 매직워터랑 저희 엄마가 안경을 다 고르고 계산 다 하면 이제 치과에 가가지고 영상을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매직브라더 저기서 뭐하냐? 네, 아무튼 여기까지 매직카드의 매직과 매직카드의 매직브라더, 매직카드의 매직워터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치과에서 봐요.